구청에 면접 심사 보러 왔어요. 오니까 또 좀 떨리네. 그냥 편하게 하면 되겠지? 오늘 점포에 갈 예정입니다. 아니, 지금 가는 길 이제 출발합니다. 나 너무 불안해. 별로 기쁘지 않아. 불안해. 과일 가게였나? Cute.
휴.
버전, 이것도 버전이 여러 개야?
이거는 요렇게 단순한 것도 있고 처음에 왜냐 지금 수정 중이기 때문에.
신기.
그쵸. 그래서
이거는 저를 모델로 한 건가요?
아, 당연하죠. 본인이 원하셨잖아요. <laughs> 본인이 원하셨잖아요.
<laughs> 왜 노란색 옷이죠?
그거는 내 마음.
아, 그렇군요. 노란색을 좋아하시나요?
Yes.
<laughs>
하고 너 사진 봤을 때 네 왼쪽인가 여기 점 있더래?
<laughs> 디테일.
어. <laughs> 난 네 얼굴 그렇게 자세히 본 건 또 처음이다. 미지가 미음이랑 이렇게 지읒으로 이렇게 해서 문을 만들었어.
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그래, 이제 미지의 너의 정체성이 미지잖아. 근데 나
자, 얼집을 나도 처음 찍어본단다.
아, 저거 네가 고민했던.
어떤가? 러그? 이거 산지 오래됐는데.
아, 그래.
희대의 논쟁이야. 넌 누구야?
아, 희대 논쟁까지 가야 돼?
어, 야. 취향 여기서 갈린다고.
아, 진짜?
어. 아, 근데 이상형? 아, 미도리야 연애하면 겁나 sweet할 것 같긴 한데. 근데 또 바꾸고 혹시 모르잖아.
그러니까.
나한테만 sweet할 수 있잖아. <laughs> 과몰입.
혼자서 2차 상담. 가정하에 고민.
둘 중에 한 명이랑 사귀어야 돼.
어, 나 그럼 바꾸고.
어, 나도 바꾸고. <laughs> 나쁜 남자가 끌리는 이유.
한 손으로 열 수 없어. 열어줘.
따라라라따.
아, 대박. 주문한 거야, 그린 거야?
주문한 거지.
아, 그래?
나의 센스.
오, 대박이다.
인정.
난 이렇게 될 줄 알았어. <laughs>
그래서 이거 어디다 버려? 저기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돼?
어이, 장여자는 성냥을 쓰지 않는다. <laughs> 나 그거 해보고 싶었거든.
꽂는 거. 하자, 하자.
그게 뭔데? 와, 이게 뭐야? 야, 근데 저 너무 불안해가지고 괜찮냐?
야, 불이 진짜 세다.
이게 뭐야? 이상한 거 배워왔어.
자, Happy birthday to you.
사랑하는 김민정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빨리 소원, 소원, 소원.
대박.
대박.
야.
김민정이 드디어 23살이 되었습니다. 한잔 하셔야죠.
<laughs>
에이, 에이.
아이, 아이, 아이.
몇 살이야, 니네?
이겠다고 나가서 놀고.
정말 그냥 친구인가요?
네, 정말 친구입니다.
Something도 없습니까?
아무것도 없습니다, 얘는. 진짜.
본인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
아니요?
그런 거 아닙니까?
아닙니까?
아닙니다. 그 친구는 정말 있더라고.
그러면 나만의 애기들을 잘 놀아주는 팁이란 무엇입니까?
져주지 않는다.
져주지 않는다?
오.
내가 한 두 번 울렸어, 그래서. <laughs> 두 번 울렸어, 내가.
나도 절대 안 봐줘.
안 봐줘.
난 4살짜리한테도 안 봐줘.
응, 안 봐줘.
맞아, 봐주는 게 어딨어.
응.
초등학교 3학년 남자 울렸어, 그래서 두 번.
사회는 그런 거야.
근데 올리지는 못했는데 너 어떻게 올렸냐?
맞아. 응.
그 얘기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어요?
너 이겼구나.
할리갈리로 약간 착착착 했더니.
아니, 나는 무슨 수업에서 막 그런 건 줄 알았더니 할리갈리로 애를 울렸어?
아니.
그건 좀 못난 어른이다.
너는 새로운 시에 도전을 했잖아, 사업이라는 거를.
맞지.
잘 돼야 이게 잘한 일이지.
난 시도하는 거 자체가 잘 좋은 그거지.
아니지, 시작. 누구나 그냥 뭐지? 일단 해봐 라고 해도 할 수 있는 사람 없어.
그러니까 난 창업? 와, 나는 상상도 못해.
응. 나는 그러니까 내가 큰 일을 쳤을 때 <laughs> 내 상사가
나는 애초에 난 누군가 원망할 사람이 필요해. <laughs>
아, 그래?
필요해.
아, 하긴 그렇긴 하다.
응.
원망할 사람이 없구나, 이제.
응.
창업 준비 영상을 찍는다는 게 지금까지 거의 안 찍었는데, 왜냐면 너무 상황이 어지러웠기 때문에. 여기가 시장이다 보니까 이런 게 너무 이질적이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의 관심을, 주변 상인분들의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 뭐 하는 거야? 여기 뭐 하는데 이렇게 공사를 해? 그래서 지금 상황은 아직 어지러운데 일단 타일을 깔고 도배를 했고 이런 벽들도 생겼고 몰딩도 바꿨고 위에는 아직 안 덮였는데 저거 화장실 문도 새로 한 거고 테이블, 얼마 전에 테이블이 들어왔어요. 오늘 책장, 전면 책장 택배가 와서 받으러 왔습니다. 이게 셀프 조립인데 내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오늘 디데이 몇이지? 디데이 4일? 오픈 디데이 4일인 것 같아요. 그치만 나는 아직 <laughs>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고 이게 맞을까요? <laughs> 아주 지저분하죠? 근데 오늘 한번 쓸고 닦고 한번 했고요. 흙먼지가 워낙 많았어가지고 싹 쓸고 닦고 했고 그래도 이제 뭔가 차 있는 느낌이 나기 시작하네요. 오늘도 지나가는 할머니 분이 공방이가 그래가지고 여기 책방이에요 이렇게 했더니 아, 여기 뭐 시장 안에서 뭐 되겠나 그런 말을 또 들었어요. 그러게 말이에요. 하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디데이 2일이고요. 열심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좀 각이 보이네요. 인간 사료를 받았다. 택배가 왔다잉. 친구가 준 것 같은데? 맞네, 주문자 김한영. 이야. Thank you. 잘 키울게.
예쁘다. 아니, 안 켰는데? 어? 나은 날씨.
갓김치도 나왔는데 안 먹었다.
짜란. 뭐 어겨 같은 소리 하네.
계좌이체로 해서. 아니요, 현금 주시면 돼요.
막판에 다 와가요. 야. 아, 여긴 좀 따뜻하다. 안녕, 얘들아. 안녕하세요.
됐나?
응.
이거 좀 째이나?
시작. 잠시만요.
네.
동영상. 비밀번호 그대로네. 와, 씨. 미쳤어. 잘 있었니?
다 보냈지?
다 보냈어. 다 완료. 아, 예쁘다. 역시 이렇게 예약해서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. 여기가 정문인가 보다.
저기요, 무슨 노래 들으세요?
<laughs> 하입보이 하입보이.
기다리는 중. 고민질은 좋겠다. 친구랑 남자친구가 같이 꽃다발 들고 기다리고 있어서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아, 우리 도착했어.
빨리 왔네.
대박! 대박, 고마워.
내게 먼저 맞춰봐.
나 미니 거?
내가 봤을 때 이건데.
아니, 이건데.
아, 진짜?
이게 내 거임. 내게 더 예쁨.
원래 민정이는 노멀한 걸 좋아하더라.
아, 둘 다 예쁨. <laughs> 야, 사진 찍어.
원서가 사진 찍어줬는데.
아니, 누가 쓰는 건데.
아니, <laughs> 그게 야, 졸업을 한 소감이 어때?
졸업한 소감. 졸업해서 좋고, 친구들도 와줘서 좋고, 꽃도 많이 받아서 좋고, 학위증도 받아서 좋고, 남자친구 와줘서 좋고, 다 좋습니다.
남자친구 와줘서 좋고.
나는?
어? 친구 와줘서 좋고, 민정이도 와줘서 제일 좋고. <laughs>
네.
제일?
아, 제일 아니고.
제일!
<laughs>
너 몇 년 만났어?
야, 횟수가 안 되지.
그래, 어딜 비벼.
어딜 비벼.
<laughs>